아, 어쩐지 조약돌이 없는 이유가 이거였구나. 어, 아이템 좀 넣어놓고 갈게요. 그때그때 만들어 쓰면 되니까 이거는 다 빼고, 우산은 들고 다니고, 나무 이거 넣고, 잡템이 없는데 나머지는 다 필요한 것들인데. 어. 아, 여기 있는 애들을 넣어놓고 다니면 되겠구나. 똥. 이제 책을 만들어야 되는 조건을 좀 갖춰볼게요. 열 안 내는 횃불 모드 쓰냐고요? 잠깐만. 어, 그 모드는 구독은 했는데 이번에는 적용을 안 해놨네요. 어, 이번에는 적용을 안 해놨네요. 일단 밑에 내려가서, 아, 잠깐만, 음식 하나 만들어 먹고 밑에 내려가서 우리가 가지고 오지 않았던 grass를 좀 챙겨갖고, 아, 리드를 좀 챙겨가지고 올게요. 얘는 별로 하는 일이 없구나, 여기 위에선. 그러면 저 위에다가 리드를 심어주는 게 좋겠다. 야, 나무가 진짜 많이 들어가죠? 얘가 제일 바쁜 것 같아. 그러니까 거의 하루에 하나 들어가는 것 같은데? 이 건조대 관리하는 게 쉽지가 않네요. 이럴 때 여름 거인 나타나면 완전 멜랑꼴린데. 제가 아까 그래 그 리드 캘 때 땅바닥에 이제 떨고 온 그 애들 있죠? 그거 깔끔하게. 어어어어어. 그냥 겸사겸사 그냥 다 캐버리자. 오오오오오오. 아, 진짜 미치겠네. 에너지가 육이다. 오늘따라 왜 이래?
안되겠다. 욕심 부리면 안되겠다. 어, 일단 책 한 권만 더 만들면 되거든요. 여기 연기, 연기 나는 거 보이세요? 저러다가 갑자기 불이 확 올라요. 손에 든 거 햄뱃. 촉수한테 싸다고 맞았죠. 나비를 좀 잡아 먹어서 체력을 좀 올려야 되겠다. 기다려라, 나비야. 그렇지. 역시 나비가 있어야 돼. 이거 돈스타브 디엘씨인가요? 네. 요렇게 해서 네 개. 됐어. 이 정도면 확보해주면 되죠. 삽으로 캘라 그랬는데 아까 삽으로 캘려고 창을 연 건데 촉수한테 싸다게 맞는 바람에 기분 상해서 못 만들겠어. 됐어. 끝났네. 이제 책 하나 만들어 볼게요. 처음 만들 책은 이제 농작물을 한 번에 키워주는 성장 촉진제. 여러분들 이거 한 방만 맞으면은 키 백구십이 될 수 있습니다. 남자는 백팔십삼, 여자는 백육십칠이 될 수 있다는 그 놀라운 성장 촉진제. 어디서 약을 팔어? 이것까지 하면은 딱 여덟 개. 그렇지. 멈들을 조심해서 가야 되겠죠? 괜히 형님들의 성과를 건드려서 맞기 싫으면. 그러고 보니까 날아다니는 애들은 다 에너지 팔을 채워주는 것 같아요. 나비도 그렇고 모기도 그렇고. tentacle을 소환하는 책으로 트랩을 만들어 보라고? 어, 그거는 네, 좀 이따 할게요. 아, 모자르지 않을래나?
어, 되겠네요. 그러고 보니까. 아까 목걸이 만들라 그랬죠? 블루잼으로. 근데 토끼가 있어야지 그거 만들 수 있죠. 이거 토끼. 아, 토끼. 토끼가 아마 여기 평야에 있을 텐데. 여름이라서 모르겠다. 일단 체력부터 먼저 올리고, 그 다음에 여기도 음 아니야. 어, 이건 아니야. 일단 마이너의 수를 버텨주고, 어, 요거 있으면 된다 그랬죠? 그리고 목탄은 됐고요. 마블 수도 있고 모기를 잡자. 아, 안 줬어. 아, 그렇지. 육포. 육포가 체력을 이십으로 올려준다는 사실. 아우, 너무 좋다. 육포 짱! 아우, 육포가 아주 기가 막히네요. 육포가 헐났다. 얘는 팥에 만들어 먹는 것보다. 그러면은 이제 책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? 첫 번째 책은 어, 씨앗이 하나 있으면은 이거를 만들어 쓸 수가 있죠. 그리고 아이스 큐브, 잠깐만. 아이스 큐브가 지금 썩어가거든요. 그래서 잠깐 넣어놓고, 어, 새 걸로 갈아 껴주고. 씨앗이 하나 있으면 되는데. 그 흔하기 흔한 씨앗 하나 없나? 찾았다. 네, 그러면은 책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첫 번째 책은 어, 요거. 요거, 요거, 요거. 녹색 책. 그 다음에 파피루스를 두 개를 더 만들어가지고, 그 다음에 만들 책은 On Tentacles. 보라색 책이랑 녹색 책이 만들어졌죠? 아, 얘 지금 말라가고 있네. 여름엔 이래요. 음, 대비를 해도 이래. 그리고 육십육 일이 되면은 갑자기 알 수 없는 막 불이 타거든요? 그때 되게 조심해야 돼. 자, 여기서 한번 써볼게요. 성장 촉진제를.
달아올라라! 미용. 그렇지. 어, 이것이 그 유명한 성장 촉진제. 이렇게 되면 열 개의 그래스를 채취할 수가 있지. 여기 습지는 원래 안 타나 보죠? 어, 그러면은 다 지어, 지어. 어, 다 지어. 어, 지금 방금 재미를 한번 봤기 때문에. <laughs> 어. 아, 여긴 안 타나 보네. 어, 좋아, 좋아. 다 심어, 다 심어. 그리고 한번 쓸 때마다 이십 퍼센트가 달아요. 그러니까 이제 계속 쓸 수는 없고 재료를 이제 많이 많이 모아놔야 되겠죠? 근데 재료가 제일 많이 들어가는 게 바로 이 파피루스인데, 이 파피루스를 심어 놓으면은 아주 탁월하겠죠. 좋아. 이번에는 그러면은 거의 스무 개 가까이를 한번 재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 모드가 단점이 뭐냐면 거름을 준 거랑 안 준 거랑 색깔 차이가 안 나. 그래서 알아보기가 좀 어려워요. 단점이 있다면. 거름 안 주면은 아마 안 자라거든요. 자, 어, 일단 확인 좀 할게요. 어, 확인 좀 해주고. 어, 다 줬나, 거름? 어, 됐어. 자, 해보죠. 피어올라라! 삐용. <laughs> 어, 좋았어. 바로 이겁니다. 이거 무한대로 할 수 있어요. 무한대로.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책을 만들어서 사용하는 위키바텀의 입장에서는 요 리드 밭을 먼저 확보해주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. 어, 완전 깔끔하지. 완전 깔끔하죠. 그리고 책을 하나 더 만들 수 있는 것 같은데? 우와, 서른네 개. 서른다섯 개였지? 그렇지. 보통 책 하나 만드는데 종이가 네 개 정도 들어가거든요? 아, 두 개. 종이 두 개. 어, 각? <laughs> 네, 각이 필요한가요? 그렇지. 근데 단점이 있긴 해요. 이거를 하면은 정신력이 떨어져요. 정신력이 오십오까지 떨어졌죠? 한번 사용할 때 정신력이 어느 정도 떨어지는지 모르겠는데 방금 얼마 떨어졌는지 보셨어요? 어, 정신력 관리가 또 문제가 생긴다라는 거.
정신력은 이제 저는 주로 육 퍼센트로 올려요. 책을 두 개를 더 만들고, 그리고 나무를 만들어서 여기다가 공급해주고, 촉수를 한번 테스트해볼 때가 됐죠? 촉수 시스템을 한번 작동해보죠. 아, 늦었다. 어어어어어. 일단 오늘 좀 늦었으니까 테스트를 못 해볼 것 같아요. 그래서 깔끔하게 그냥 어그로를 끌게요. 오늘은 깔끔하게 어그로 끌어가지고 그냥 쟤네는 어그로 끌어서 상대해주고, 낮이 좋은 게, 아, 여름이 좋은 게 낮이 길어서 좋아. 소리가 안 들리는데? 가버렸나? 어, 아니구나. <laughs> 여름이 됐냐고요? 네, 여름이 됐어요. 여름 끝나기 지금 한 사 일 남았어요. 사 일 후면, 후면은 여름이 끝나. 어, 촉수 나왔다. 촉수 한 마리가 몇 마리까지 잡을 수 있지? 아, 우리 체스터 위험한데? 됐어. 바로 이 마법입니다. 촉수 소환! 헐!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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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! 아, 이럴수가. 아, 체스터. 그렇게 체스터는 가버렸어요. 띠로리. 어, 체스터 죽었어. 할 수 없지. 정신력이 지금 황됐네요. 일단 집으로 복귀. 어, 방금 보셨죠? 이십 퍼센트 달면서 촉수 세 개가 딱 꼽히는 거. 어, 요렇게 해서 잡으면 돼요. 일단 나는 마이너 햇부터 갈아 껴주고.
아, 살아남기가 쉽지가 않네요. 일단 집으로, 집까지 갈 수 있으려나? 아, 저기 여름 별장이 하나 있었지? 제가 별장을 하나 만들어 놨거든요. 일단 여기까지만 가면 돼. 그리고 나서 이거 하나 붙여주고 이거 하나 구워 먹으면 정신력 조금 회복돼요. 아, 파피루스가 많은 게 이렇게 좋구나. 지금 이제 정신력이 되게 모자른 이유가 정신력이 모자른 이유가 그거예요. 책을 많이 만들어서. 정신력을 좀 올려줘야 되겠다. 어, 육포. 육포 먹으러 가죠. 얘는 팥을 만드는 것보다 육포가 훨씬 효율적이구나. 육포 먹으면 정신력도 올려주고 체력도 올려주고. 그렇지. 아, 훨씬 효율적이네요, 얘는. 아, 체스터가 아까 죽을 때 제가 에너지 좀 많이 달면서 아이템을 하나 건졌잖아요. 그게 이거예요. 겨울을 버텨주는 이 가을 거인 잡고 얻은 이 베스트. 어, 이거에 제가 몸을 던졌죠. 아, 이거 너무 아까운 거야. 이거 레어템이란 말이죠. 지금 연기 나는 거 보이세요? 어, 연기 나는데 지금 눈덩어리 던져졌죠? 우리 grass가 많으니까 차라리 이 줄로 여기를 채워줘도 되겠다. 어, 아, 줄도 되네. 아, 됐어. 지금 나무가 많긴 한데 아껴야 돼요. 그래서 좀 아껴주고. 아, 진짜 너무 좋다. 아, 맞아. 나무가지도 많지, 우리. 나무가지는 좀 많이 넣어야 된다. 얘는 일이 왜 이렇게 빠르냐고요? 어, 모드예요. Pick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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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드. Picky picky picky. 어, 양봉을 이제 슬슬 해야 되겠네요. 양봉이 이제 체력이랑 정신력을 올려주는 쪽으로 어, 약간 특화돼 있죠?
어, 다 말라버렸어. 띠로리. 저 투명한 거 날아다니는 거야? 얘는 그거예요. 정신력이 떨어지면은 이제 날 공격하러 기회를 노리고 있는 녀석이죠. 근데 나는 체스터가 없으니까 훨씬 홀가분하고 좋은데? <laughs> 오! 뭐야, 뭐야. 오, 깜짝이야. 살인벌지대 가면 양봉 얻는 건 껌이 되죠. 어, 살인벌지대 어디 있나? 그 근처에 가가지고 그냥 촉수 그거 만들면 되는 것 같아. 아, 이거 촉수 만드는 책 이거 장난 아니네요. 한 번에 세 개까지 만들어지니까 완전 좋아. 일단 체력이랑 이게 많이 떨어졌으니까 나비를 좀 잡아먹을게요. 뭐가 방금 이쪽으로 날아갔는데? 촉수 죽일 수 있냐고요? 네. 한번 죽여볼까요? 여기는 얘는 제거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아. 어, 제거하기 전에 안전상. 어, 안전상을 위해서 백 퍼센트로 바꿔준 다음에 한 대 때리고 도망가고. <laughs> 지금은 위험 부담을 가질 수가 없어. 한 대 때리고 도망가고. 어, 뭐야. 촉수를 안 때리고. 아유, 왜. 아, 주변에 방해꾼들이 너무 많아. 어, 됐다. <laughs> 촉수 죽일 건데 지금은 얘가 지금 다른 재밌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. 아, 이거 꽃을 따면 안 되겠다. 나비가 계속 꼬이네. 기다렸다가. 두 방은 안 돼. 아, 두 방은 안 돼. 두 방은 안 돼. 아, 잠깐만요. 지금 촉수를 죽일 때가 아니야. <laughs> 지금 촉수를 죽일 때가 아니라 나비를 잡아먹을 때예요. 오늘이 육십삼 일이죠? 육십육 일이 되면은 완전 불타요. 그 최고조의 온도를 가져요.
기다렸다가 온다 온다 온다. 나비. 나는 아름다운 나비. 좋았어. 너 아름다워. <laughs> 넌 아름다우니까 내 뱃속으로 들어오렴. 들어와! 들어, 들어오라고! 아, 쟤한테 뺏겼어. 촉수를 잡아볼게요. 여기 있었지? 한 대 때리고. 얘 촉수 몇 방을 때려야 되더라? 되게 많이 때려야 돼요. 이제 시간 날 때마다 가서 지나가면서 한두 대씩 때려줄게요. 와, 이거 봐요. 지금 막 황, 황폐화가 된 거 봐, 지금. 황폐화가 됐네. 이게 웬 떡이야. 이거 말라 비틀어진 거는 나중에 거름을 줘야 되는데, 사실 여름에는 이렇게 심겨서, 심겨 놓는 것보다 그냥 다 캐가지고, 다 캐가지고 그냥 있는 게 훨씬 좋은 것 같아. 아, 덴타클 열, 아, 햄뱃으로 열 방이에요? 제가 지금까지 몇 방 때렸죠? 냉장고에 몬스터 고기인가 있을 텐데 다 썩었겠다. 어, 주머니 다시 왔네. 일단 체력을 위해서 이거 먹어주고. 거미줄이 필요해요. 거미를 좀 잡아야 되겠다. 거미줄이 없으니까 어, 야간에 다니는 게 좀 이제 부담스러워지기 시작했네. 지금 사십삼 도. 이거 하나 먹어주고. 두더지가 땅 파냐고요? 네. 내가 뭘 따면은 이렇게 항상 이렇게 얘들을 이렇게 지원을 해준다. 정신력을 위해선 육포를 먹어야 되는데 지금 배가 빵빵해서 먹을까 말까 고민 중. 버팔로를 또 잡아줘야 되는데 이때쯤. 아, 버팔로를 촉수로 한번 잡아볼게요. <laughs> 어, 재밌겠다. 버팔로 촉수로 잡으면 되게 재밌겠다. 얘는 건조대를 담당하는 녀석이어서 무조건 좀 여유있게 넣어줘야 돼.